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들이 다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들이 되어지지 못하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마귀의 도구가 된 거죠. 여러분, 똑같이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지만은 어떤 자는 마귀의 도구가 되었고 또 어떤 자는 하나님의 쓰신 도구자, 도구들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 마귀, 마귀의 도구가 어떻게 되냐? 마귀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 거죠. 그래서 그 목적 도구 하나님이 썼지 않느냐? 어쨌든 예수를 팔리라고 했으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있는데 총대를 가룟 유다가 메고 그 이, 예수를 팔았으니까 하나님이 쓰였지 않느냐? 그러면 부득불 하나님이 썼다라고 할 때는 무슨 도구로 썼다고 그러냐면 목적 도구로 쓴 것입니다. 목적 도구. 그러면 그 다른 제자들은 어떻게 쓰냐? 은혜의 도구로 사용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가룟 유다를 제외한 모든 제자들도 다 예수님 도망, 버리고 도망갔어요? 안 도망갔어요? 도망갔죠. 도망갔다고 한다면 그 특별히 베드로 같은 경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저주하고 맹세하고 예수를 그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저주하고 맹세하며까지 모른다. 그럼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사람 앞에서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있는 아버지 앞과 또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모두 모른다고 내가 말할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시인하라는 거죠. 근데 조그만한 계집아이의 그 말 한마디에 무서워 벌벌 떨면서 부인을 했어요. 엉겹길에 부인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맹세했다고 했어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저주를 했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그냥 사람은 죄의 속성이 있어서 자기가 했는데도 아니야 하는 이런 습관이 있어요. 속성. 그러면 그것은 이해한다 할지라도 두 번째 그, 이, 그래 자리를 옮겼어요. 내가 저 조그만한 어, 소녀에게, 소녀 앞에서, 어린이 것 앞에서 그래 부인했느냐 생각했을 때 그 순간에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 자리를 옮겨서 또 같은 나도 봤다고 또 말하면서 또 말하니까 나중에는 맹세를 했어요. 나중에는 또 다른 사람이 말할 때 저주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 완전히 나는 끊겠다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근데 가룟 유다가 어땠습니까? 목을 매서 너무 양심에 가책이 돼서 자살해 죽었어요.
어떤 사람은 가룟 유다가 천국 갔냐 지옥 갔냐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지옥 갔다고 그랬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성경 어디 나왔냐 마. 여러분, 절대 지옥을 가서는 안 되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성경에 지옥 갔다고 한 말이 어디 나오냐? 가룟 유다는 지옥에 갔느니라, 몇 장 몇 절 그런 문구 단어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간접적으로 지옥 갔다고 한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차라리 이런 자는 나지 않았으면 제게 좋을 뻔했다. 제게 누구예요? 가룟 유다에게 좋을 뻔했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보면 그는 그 이 믿지 않는 자라고 그랬어요. 믿지 않는 자라고 이미 말을 했다 이거죠. 그래서 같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쓰여지기는 쓰여졌지만은 목적을 위해서 쓰여졌어요. 근데 다른 자들은 은혜의 도구로 쓰여졌다 이거죠. 다른 표현으로 말한다면 그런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에서 벗어난 자고, 하나, 한 종류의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에서 그 안에 들어왔다 이거죠. 오엑스 문제는 두 가지뿐이 없잖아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 X 아니면 O뿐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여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마귀에게 쓰여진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떤 일이더라도 하나님께 쓰여진 자가 되어야 된다. 이것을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쓰여지느냐? 언젠가는 한때는 사용했어요. 근데 언젠가는 버려졌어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된다 이거죠. 한번 하나님이 택하셔서 쓰여졌으면 계속적으로 쓰여지기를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언제까지냐? 영원 무궁토록 쓰여지기를 원한다. 이런 기도가 이십일 절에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봅니다. 교회 안에서와, 에베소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래 나왔잖아요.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나도 교회 다녀봤다고. 나도 개척했을 개척 멤버였다고. 근데 왜 지금은 안 믿습니까? 그러면 나름대로 다 이야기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든 없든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없어서 또 평안하고 일이 잘 되기만 해서 아픔도 없고 이런 고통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있지만은 인생은 어떤 존재냐, 여러 가지 비유를 할 수 있어요. 항해하는 배를 타고 목적지를 가고 있는 것과 같다. 저는 성경적으로 주님이 설명했듯이 그 내용을 많이 인용을 합니다. 왜? 예수님이 함께 배를 타고 가잖아요.
너무 피곤하셔서 그, 그, 이 베개, 배 뒤편에서 베개를 삼고 주무실 때 풍랑 만났잖아요. 첫 번부터 풍랑 만난 것이 아니었어요. 갈 때는 야 목적지를 간다 하고 출항을 합니다. 한참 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예고 없는 돌풍이 불어요. 바로 집채만한 파도가 들이닥쳐서 결국 죽을 위기에 있는 거죠. 그럴 때 호들갑을 떨듯이 또 본심에서 우러나오는 그 마음으로 나는 큰일 났다, 난 죽었다, 망했다, 별의별 생각 다 들 거 아니에요. 이때 예수님을 깨울 것이냐 안 깨울 것이냐, 내 안에 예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육신의 생각으로 생각할 거냐에 따라서 죽느냐 사느냐 갈림길이 놓여 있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때 주님을 깨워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깨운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바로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알지 못한 비밀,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알지 못한 비밀이 있는데 똑같은 일을 당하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끝날 것 같은데도 살아남는다 이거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 알지 못한 비밀이 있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내가 이루어 주리라 약속하셨어요. 천지가 변할지라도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불변의 약속, 변치 않은 약속, 그 약속을 실행해 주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어려운 역경 속에서 다른 것으로 대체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래서 기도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나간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세상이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주님의 약속 믿고 기도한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여러분 이스라엘을 지구에 없애버리자고 하면서 이라크, 그, 그 시리아, 요르단, 그 다음에 레바논, 이집트 그 연합국이 결국은 없애버리자고 몇 월 며칠 날 완전히 폭격해서 다 없애버리자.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한 그들이 그 사개국이 그렇게 연합해서 없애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육 일 만에 지금까지 세계 성경 역, 그 세계 역사 가운데서 단시일 내 전쟁 끝난 일은 없어요. 이스라엘이 이긴 거예요. 어떻게 이겼습니까? 공포, 그 선전포고를 했을 때 얼마든지 너희들 연합해서 공격해봐라. 우리는 이길 대책이 있다. 끄떡없다. 마음껏 해봐라.
떵떵거렸죠. 우리는 거기에 대한 대책이 있다. 단시일 내에 끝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그 대책이 뭔가 막 궁금해가지고 뭐가 그렇게 손 들고 백기를 들고 할 줄 알든지 알았는데 그러지 도대체. 그래서 결국 여러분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시작했는데 공군력이 강한, 강해, 강했던 시리아가 비행기 한 대도 띄우지 못하고 다 끝나버렸어요. 지상전에서 여러분 결국 육 일 만에 끝나버렸다 이거죠. 나중에 물어봤어요. 도대체 그 너희들의 대책이 뭐였냐? 하나님의 약속된 기도였다. 그러니까 기도했다니까 그럴 줄 알았으면 계속 버티고 나갔을 걸. 여러분 그들은 기도가 그렇게 하찮게 보였지만은 믿는 자에게는 기도밖에 없다 이거죠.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비밀이에요. 사람들은 무기도 아닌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강력한 여러분 불변의 약속의 무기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이거죠. 어린이를 당할 때 좋을 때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다가 어린이 당할 때는 그 일 앞세우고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되면 하나님 섬길게요. 해결되지 않으면 당신이 계십니까? 그런 것으로 나자빠진 사람이 여러분 널려 있습니다. 전도하다 보니까. 우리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주님 오실 때까지 정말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강력하게 여기에 그 이십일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요? 기도하면 되죠. 그냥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게 이십 절에서 가르쳐 주었어요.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이 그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기도를 누구한테 하냐? 내 마음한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분에게 해야 된다 이거죠. 믿기 바랍니다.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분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신데 능하신 분에게, 여러분 전능하신 분에게. 세상에 수많은 신이 아닌 신들이 있어요. 아버지 같은 아저씨들이 아무리 많이 있을지라도 나를 낳으시고 길러주신 분은 아버지 한 분밖에 없듯이 세상에 신이라, 신이 아닌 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참신 곧 나를 도와줄 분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밖에 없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제목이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그 우리가 되라는 말씀과 같이 주님께 영광 돌린 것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인 걸 믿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려면 오늘 이 기도가 우리 강해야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이 귀한 그 은혜를 주셨으니 내가 그 은혜를 생각할 때 나는 감격에 벅찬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을 받는 걸 믿습니다. 주여, 내가 어떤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환경 때문에 주님을 모른다거나 주님 마음을 아파하는 근심거리, 근심덩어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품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도구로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